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안녕하세요. 최용진 전도사입니다. 어느덧 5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5월은 어떠셨나요? 저에게 5월은 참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시작되는 6월에는 늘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이 체결되는 매우 중요한 장면입니다. 결혼식으로 예를 들자면 신랑과 신부가 혼인서약을 맺는 그 중요한 장면, 바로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1절과 2절을 읽으시고 3절을 읽으실 때 조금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출애굽기가 아주 오래된 고대 문서이다 보니 순서가 조금은 뒤죽박죽 되어 있는 부분이 간혹 있습니다.
지금 이 1, 2절 같은 경우는 20장부터 23장까지의 내용을 받으러 모세가 시내산에 2차 등정을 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오늘 본문에 1, 2절이 나오고 그 다음에 20장부터 23장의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오늘 본문 3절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하시기 편하실 것입니다. 본문 3절을 보면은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1절과 2절 그리고 3절은 시간적인 순서가 다릅니다. 3절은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서 2차 등정을 마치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 즉 십계명과 그 외 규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이야기를 하자 3절 후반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지키겠습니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준행하겠다고 그들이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으로 삼아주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준행하겠다고 하니 모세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와, 이제 언약을 체결해도 되겠는데? 그러곤 이 언약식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4절에 보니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취침을 했다든지 그런 얘기는 나와 있지 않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사람들을 불러 모아 언약식을 진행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결혼식 전날 어떠셨었나요? 일찍 누워 잠을 푹 주무신 분이 계신가요? 설레이고 떨리고 긴장돼서 아마 거의 잠을 못 주무셨을 것입니다. 저도 결혼식 전날 금요 예배를 드리고 집에 운전해서 가는 길이 전혀 피곤하지 않더라고요. 왜일까요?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이고 너무 좋으니까요. 모세도 지금 그런 마음일 겁니다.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청년들을 또 불러 모아서 제사를 지내게 하고 마지막으로 피를 뿌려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체결합니다. 이 언약이 체결되는 구체적인 내용이 오늘 본문의 4절에서 8절까지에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피를 뿌려서 언약을 체결하는 모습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이미 고대 근동에 많이 존재했던 언약 방법을 지금 모세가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피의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동등한 위치에 있는 두 사람이 서로에게 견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등한 위치는 아니시잖아요. 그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우리들은 그 피조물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와 피의 언약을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 감사하지 않으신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피조물인 우리와 우리의 상대로 동등한 위치에서 서로를 견제하는 그 언약을 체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한다면 정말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심을 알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후 본문 말씀 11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장로들과 아론, 모세 등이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19장 6절에 보았듯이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여러분, 육신의 몸이 죽은 후 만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손을 대지 않고 직접 만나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언약의 말씀을 준수하기도 전에 제사장 나라를 맛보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영원한 영광을 누리며 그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순종하며 준행하는 우리 모든 천안침례교회 성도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귀한 언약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주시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준행하며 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가 늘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을 누리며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분들의 삶 가운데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5월 마지막 주일 하나님께 드리는 그 모든 예배, 하나님께 드리는 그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가득가득 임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오 우리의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